유성온천은 백제 때부터 존재한 것으로 알려진 유서 깊은 관광 자원이죠. 하지만 주변에 밀집된 유흥업소로 온천 관광지로서의 장점이 퇴색해왔는데 최근 옛 명성을 되찾기 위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백제 때 발견돼 전국에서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졌던 유성온천이지만 온천 발원지는 빛바랜 명성만큼 초라합니다. 유성온천을 중심으로 유성 지역을 찾은 관광객 수는 지난 이천 년 칠백삼십오만여 명에서 지난해 이백삼십팔만여 명으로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반면 유흥업소는 갈수록 늘어 현재 유성구 봉명동 온천관광특구에만 유흥주점과 노래방 등이 이백여 개나 됩니다.
如城温泉是我们非就是我非常喜欢的一个地方，但是呢，这附近跟大家介绍的时候，嗯、呃，总是觉得呃温泉很好，但是朋友们都会觉得旁边的酒这个酒家特别多，嗯，气氛不是很好。如果这方面能够改进的话，会更好的。
유성은 온천 관광지로서의 명성을 되찾고 머물다 가는 관광지로 거듭나는 게 과제입니다. 유성온천 문화공원에 온천수 족욕체험장을 운영해온 유성구가 한 차원 높인 한방 족욕 카페를 열었습니다. 한방 사상의학에 따라 네 개 체질에 맞춰 족욕탕을 달리 운영하는 것입니다. 안내에 따라 소양인은 구기자, 태음인은 오미자, 소음인은 쑥, 태양인은 모과가 담긴 탕에서 발을 담근 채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산에 갔다 내려와가지고 좀 피곤하잖아요. 근데 여기 공짜가 있어가지고 와서 무료로 이렇게 해주니까 마음대로 즐기고 가니까 좋잖아요.
하루 평균 이천여 명, 족욕 체험장을 들렀다 가는 관광객이 늘면서 유흥업소 일색이던 주변 상가 분위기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젊음의 거리로 많이 바뀌고 있으면서 거리 전체가 유성이 관광 온천으로서의 새로운 분위기로.
큰 경제적 파급 효과를 얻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전국 최초로 시도하는 사상체질 족욕 체험장이 옛 명성 회복을 이끄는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